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관광과의 대표 동아리인 포유와 패션과 전문 동아리인 클로젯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Let's go! 포유는 무알코올 칵테일을 창작하는 동아리인데요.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가 사용하는 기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건 뭔가요?
이거는 칵테일을 shaking할 때 쓰는 쉐이커로 이렇게 한번 뚜껑 까주시고 이런 식으로 흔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이거는 시럽을 계량할 때 사용하는 jigger입니다. 저희 포유 동아리로 오시면 정말 많고 무수한 경험들과 건강에 대한 자질도 배울 수 있습니다. 관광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클로젯 동아리의 메이크업실입니다. 저희 클로젯에 들어오시면 옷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고요. 이렇게 직접 메이크업도 연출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저희 클로젯 들어와 주세요.
지금까지 일산국제컨벤션고등학교였습니다.